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여러분 게임 소리 들리시죠? 와, 개오랜만이네 다크소울. 진짜 개오랜만이다. 다크소울 1이에요 여러분. 잠깐만요. 이 커스터마이징이 있는데 커스터마이징은 진짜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다크소울은 게임 절반 이상을 망자 상태로 게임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. 필요가 없어요 이거 해봤자. 그냥 넘겨요 그냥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와 징그러. 머리 존나 커. 징그러. 그냥 평범한 체형으로 할게요. 예, 대머리로. 대머리니까 영어로밖에 안 되네. 대머리니까 갑자기 내 이름 적기 싫어진다. 대머리니까 내 이름 적기 싫어진다. 스킨헤드 하자. 뭐야 근데 내가 맨날 플스패드만 하다 보니까 액박패드 아직 적응이 안 돼요. 적응이. 잠깐만, 적응이 안 돼요 액박패드.
A few moments later.
자, 여기서 이야 왼쪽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한번 잡아볼까? 와 씨발 데미 뜨는 거 봐. 데미 뜨는 거 봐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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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그래서 낙하 공격을 하면은 데미지가 빡 들어갑니다. 아, 낙하 공격 좋아. 이쪽으로. 아, 아이 씨발 씨발. 야야야야야야! 야야야야! 욕심을 안 부려야 돼 다크소울은. 욕심을 안 부리면 쉽게 이깁니다 생각보다. 족밥이에요 얘. 아, 다 깼다. 엉덩이! 엉덩이! 엉덩이 잡았다. 이 새끼가 3000 소울, 3000 소울 줘요. 아, 근데 클럽으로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클럽은 못 잡을 것 같은데. 야, 아니야, 아니야. 클럽은 좀 아니다.
아, 아니다. 잡을 수 있을까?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제가 이제 다크소울 1, 2, 3 하면서 많이 늘었거든요, 진짜로. 오, 야, 아닌 것 같아. 야, 피 따는 거 봤어요? 아닌 것 같아요. 피 따는 거 맞죠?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가자. 그럼 이제 여기서 가면은 희생이 반지, 여기서 희생이 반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희생이 반지는 이 게임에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죽으면은 제가 들고 있던 소울을 전부 땅에 떨구거든요. 희생이 반지를 끼고 있으면은 이제 그게 없어요. 안 떨고요. 대신 희생의 반지가 대신 부서져요. 아, 역시 롱 소드가 훨씬 좋아요. 이런 직검류가 공격이 빨라갖고 3번까지 때릴 수 있어요. 맞기 전에 3번까지 때릴 수 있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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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이, 잠깐만, 씨발. 맞아, 진짜 다크소울에서 제일 무서운 건 잡몹이야. 잡몹 다구리야. 보스보다 잡몹 다구리 제일 무섭다니까. 이제부터 이게 관건인 게 이 앞에 흑기사가 한 명 있거든요. 네, 저기서 흑기사의 대검을 주우면은 이제 게임 끝이야. 그건 이제 게임 끝까지 쓰는 검이에요. 아, 좆됐다. 넓은 데로 이끌어. 이렇게 된 거. 이렇게 된 이상 넓은 데로 이끌어내. 와, 존나 세, 쌍! 이거 뒤 잡는 수밖에 없다. 이거 뒤 잡아야 돼. 그렇지! 뒤 잡는 거밖에 없어, 이거. 뒤 존나 잡아야 돼, 이거. 어!
와우.
어! 이게 맞는다고? 이게 맞는다고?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이 위로 올라가주세요. 활 쏘는 새끼 그 망자들 2명 있거든요. 얘들 처리해주세요. 얘들 처리해주고 내려가요.
이제 가다 보면 이제 보스가 나옵니다. 뛰어요! 저로 뛰어! 반대편으로 뛰어! 올라가, 올라가, 빨리 올라가! 여기서 낙하 공격! 이 새끼 그럼 이제 다시 저쪽으로 쫓아가가지고 멀리 보내요 이제. 아, 뭐해! 아, 이 가라사에서 뭐하고 있어! 아, 이 새끼 진짜! 미쳤다 이거. 공격 한번 이끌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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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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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오케이! 안 맞았어. 야! 야! 좋았어. 두 대째. 자! 이거 빨리 안 하면 저 새끼가 위로 올라와요. 야! 뒤져 이 새끼야! 아, 잡았다. 해, 잡았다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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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